경기가 있기 때문에 그 순간까지 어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들어가죠. 근데 제가 사실은 제가 거기 놀러 가가지고 큐 앤 에이 한다고 했잖아요. 사실은 못했습니다. 왜냐면은 왜냐면은 이제 막 제가 이제 큐 앤 에이 할 시간도 없고 맨날 맨날 놀고 막 그렇기 때문에 이 주 만에 영상을 다른 사람들은 다 일 일, 일 일 일 영, 일 일 사 영상 막 이러던데 하는 사람들 저 옛-, 옛날 에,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 육 개월 전에 만든 하, 공룡들의 싸움 그 영상 제가 처음 할 때 그거 네 개, 네 개 했어요. 제 얼공한 빠바박 했는데 엄마가 야, 안 돼, 안 돼 해가지고. <laughs> 근데 오늘 왜 하필 이 무너지는 타워였나? 제가 제 못하는 자신 없어. 그 무지타는 자신 있거든요. 무지타는 무너지는 타워의 줄임말입니다. 저가 만든 거. 아니, 이거야. 영상 찍어야지. 음, 아, 안 돼! 안 돼! 따먹으니 안 돼! 아, 이 밑에, 이거 무, 이 무, 이 무지타를 모르는 분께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무지타는 이 넘어지는 타워 있죠? 넘어지는 타워는 여기, 어, 이렇게 떨어지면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고 죽는데, 여기는 달라요. 여기는 떨어지면 이렇게 밀려요. 그리고 이 뒤에는 밀, 미끄럼틀 탈 수 있는 구간이 있어요. 그냥 타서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 떨어지면 이렇게 떨어지면 와, 대충 말이야 이렇게 킹 받을 수도 있죠.
그녀의 이런 선행은 기사로까지 실어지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줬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중요, 중요한 사실이, 제가 이 주 만에 영상 올렸는데
그런데 며칠 뒤 수잔나 기자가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는데요.
이 주 만에 영상 올렸 또 그 영상에
그 이유는 한 카메라에 그녀의 뻔뻔한 모습이 딱 찍혔기 때문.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아, 제가 마지막으로 올린 게 무슨 영상이었나? 게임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아무튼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목소리도 내게 되네요. 사실 정말 진짜 많이 고민했었어요. 아, 그냥 유튜브도 접고 그냥 태권도 진실할까? 근데 제가 구독자가 막 올라요, 지금. 구독자가 지금 칠십육 명 됐거든요. 칠십삼 명에서 세 명 더 저의 구독자가 되어주신 거죠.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 제 영상에 댓글이 좀 안 달리는데 댓글 좀 팍팍 써주시고, 예! 예!
아, 근데 뒤는 깡통석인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어? 이렇게! 어? 장충동 왕! 초! 빨! 보쌈! 이거를 아, 안 돼!
수잔나 기자의 뻔뻔한 모습은 바로
안 돼! 깨깨깨깨깨깨!
수해 현장에서 일부러 옷과 얼굴에 진흙을 바르고 있는 장면.
어우, 하마터면 대충 가가지고 킹 받을 뻔했네. 아, 맞다. 여러분들, 이런 말이 왜 뜬금없이 나오지 했는데 집사님은 사다리를 오독해서 타요.
알고 보니 그녀는 수해 복구 작업에 도움을 준 척 하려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했던 겁니다.
아니, 진짜. 근데 간혹가다 이런 댓글이 있을 수도 있어.
그녀가 피해 지역에서 복구 작업을 도왔다는 기사가 뜨고 얼마 지나지 않아 수잔나 기자의 충격적인 행동을 현장에서 목격한 사람이 당시 찍었던 영상을 공개.
왜 편집을 안 하고 올리나요? 저 편집할 줄 몰라요. 아니, 저는 어린이라. 아무튼 이 영상을 올려놔고 큐 앤 에이 댓글에 거기 안 써줬어요.
그녀의 실체가 드러나게 된 건데요.
그래 그래 너무 서운한데 이 영상에 꼭꼭 사주세요.
이후 수잔나 기자는 이런 그녀는 복구 작업을 도왔던 건 사실이에요.
네? 그게 구독까지 하고 찐 구독자죠.
근데 뉴스 방송을 할 때 깨끗한 옷을 입고 하자니 좀 이상한 옷 같잖아요.
이 무너지는 타워를 하는 계기는요, 제가 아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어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 이거 사가지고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옷에 진흙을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나고도 제가 하던 핸드폰이 고장 아니 아니 먹통이 된 거예요.
저 누가 아, 저 모자가
그래가지고 그거 다시 다시 시작하기 그거 눌러가지고 어, 지금 이렇게 찍는 겁니다. 그리고 간혹가다 영상이 너무 길어요 이런 분도 있어요. 제 그 빨간색을 빨간색을 밟으면 죽는 영 끝 영상이 끝나 끝나는 영상 이 여기에 영상 영상이 너무 길어서 저는 공부 숙제 좀 많거든요. 아, 공부 열심히 하세요 이런 댓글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분은 왜 빨간색에 닿지도 않았는데 빨간색에 닿았다 죽으세요. 끝내세요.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사실 제가 그런 걸로는 상처를 받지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떨어져도 죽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떨어져도 죽는다고. 이거 제가 여기에 한 오십에 제가 한 로이님보다 제가 한 멜로님보다 한국의 한국 꼴등 멜로님, 멜로님은 그냥 여기 못 왔어. 그냥 아예. 멜로님은 일 분 전 못해도 못겠어. 난 거의 딱 육십구 초 만에 올라왔는데 멜로님은 그냥 삼, 삼천억 년이 아니 삼, 삼천억 년이 시간을 흘린 뒤 이거 깬 것 같아. 간혹가다 여러분들 간혹가다 구취하신 분도 있는데 구취 좀 하지 마세요. 제 친구 박지울이라는 얘가 어? 어 안돼! 안돼!
아니, 제가 다시 말할게요. 빡치다고 하지 마세요. 제 친구 박지울이 원래는 유튜브를 했는데 갑자기 뭐 했, 그 유튜브가 삭제가 돼가지고 이제 못한다고 해요. 이제 그 채널 이름이 원래 박주였는데 이제 박주라고 쳐도 이제 안 나와요. 이거 빨리 가는 이유는 회오리 가가지고 앞으로 가는 거고, 여기는 점프해서 가요. 중간에는 점프를 하면은 좀 느리게 가니까 점프를 안 해도 돼요. 네, 고수는 점프를 하죠, 집사님. <laughs> 아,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 댓글 좀 써주세요. 근, 근데 제가 하나 말씀하자면은 제가 이런 댓글을 받았습니다. 무한의 고, 고 무한의 계단 고수가 나타났는데 그게 바로 나다. 이 영상에 제가 더 잘하면 제가 더 랭커 이 이제 댓글 다신 분 있다고요. 그 영상 이 또 이 영상 보고 계신다면은 음 뭐라고 해야 될까? 그냥 미안 이렇게만 해주세요. 아, 맞다. 그리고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아, 다른 얘들은 편집도 해가지고 잘 되는데 왜 저만 안 될까요? 편집을 안 해. 아니면 융통성이 없어서? 아무튼 쟤는 이제 이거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인데 내가 안돼! 와, 씨, 또 깜짝 놀랐네. 내가 그 제가 사실은 사실 이거 무지타를 하는 게 이건 뭐냐면요, 잼 못하는지 이제 제가 잼민이 못 깨거든요. 근데 이거는 내가 자신 있어. 잼 못하는 자신 없어. 그냥 무지타는 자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금 못하는 이해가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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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웽. 아휴. 아. 아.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맞겠지요. 다시 만나리란 약속일 거야. <laughs> 음식을 먹어요. 음식을 많이 먹으면 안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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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한국 김치! 어, 이것도 스테이지 타워네요. 음. 한국 김치. 진짜 한국인은 김치 없으면 못 삽니다. 전 옛날에 김치 진짜 싫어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막 김치 도전, 김치 먹을 때 막 도전할 때마다 물 항상 꺼내고 긴장하면서 선생님 앞에서 먹는데 지금 음, 김치 잘 먹어요. 막, 막 먹고 막 스팸 위에 얹혀서 먹고 막 밥 위에 얹혀서 먹고 스-, 아무튼 진짜 많이 먹어요. 지금 김치 무척 좋아하거든요. 한국인은 진짜 김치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 이 위로 갈 수 있는 길. 왜 위로 갔냐? 저가 사실은 준수예요. 고수가 아니라. 그 초보타워 했던 것도 사실은 옛날 초보 때도 있었거든요. 그때 그거를 왜 생각 못했을까 해서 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쉽게 말하자. 아, 추억, 아, 초보 때를 다시 겪어보고 싶구나. 이거 어둠이니까 조심하고 이거 잘 피해주세요. 이거 사실 제가 사기 음식 타워는 제가 옛날에 많이 해봤는데 옛날, 옛날에는 제가 옛날 태블릿에서 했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로블록스가 없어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근데 이거 돌다리. 예, 자, 자, 여기죠. 이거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 알려드린 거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거짓말했습니다. 농담.
내가 찾던 여행.
와, 와. 그리고 이거는 아! 괜찮습니다. 우리에겐 이 버튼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국 김치, 일본 스시, 싱가포르 시리크레, 중국 마라탕, 태국 파스타, 이 네팔 카트만두, 어 미국 햄버거! 미국의 대표는 햄, 햄버거죠. 치킨 아니라고요? 치킨 아니라고요? 치킨 한국이야, 이씨. 야, 한국에 치킨집이 얼마나 많은데. 야, 이거 햄버거 위에 빵처럼 생기지 않았는데? 그리고 심지어 야, 빵이 너무 여기 씨도 안 뿌려져 있어. 근데 쉬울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이런 말 하면 너무 어려워. 그래가지고 안 쉬울 것 같아. 얘들아, 이거는 이렇게 밟고 가. 이거는 지금 진짜 빨리빨리 가고 있는 거예요. 와, 이거 제가 지금 세상에서 가장 빨리 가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빨리 가본 적이 없어서. 아! 가자고요. 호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호야. 호야. 멜루나 자신 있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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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는 소리 들렸다면 제 동생 소리예요. 양해 부탁드려요. 제 동생이 하도 많이 울어가지고 엄마가 악마가 됐어요. 악마의 탈을 쓴 인간에서 인간의 탈을 쓴 악마가 됐어요.
엄마 욕하지 마라.
<laughs> 삐. 와, 콜라다. 근데 이거 로블록스 콜라인데? 진짜 콜라다 갖다 놔야지. 왜 로블록스 콜라 넣고 그래요? 어후, 진짜 이 다리 사이에 껴가지고. 이거 워도, <laughs> 워도, 나 이거 워도인 줄 알았어. 여기 사이에 주황색 벽이 있어. 그리고 집사님은 여기서 그냥 점프 안 하고 가더라고요. 멜로님은 이거 다 깼는데 한 일 분 사십 초 걸릴 것 같은데, 왜냐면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요.
와, 이거 봐. 케이크 같아, 이거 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한 입만. 와, 이거 케이크 같지 않아? 네. 와. 이거 아니냐?
이거 날먹인데 이거 날먹 타워랑 똑같은데. 오케이, 다음은 이탈리아 피자. 야, 피자는 미국이 아니라 이탈리아예요. 야, 토마토 소스 안 나왔는데? 잠깐만, 이거 토마토 소스 안 나왔어. 삐용 삐용. 아, 진짜 토마토 소스를 안 나오면 어떡해. 이거 지금 피자 타워 하는 애들 나밖에 없을걸? 쟤네들 너무 어려워서 못할 거야.
맛있다. 맛있어요. 너무 부드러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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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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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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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헛, 헛.
와, 이거 잘 익었다.
야, 피자가 너무 많아. 난 저 정도 못 먹는데 저 피자 한 판도 다 못 먹어요. 친구들이 모여있어야 한 판 다 먹어요. 하나, 둘, 셋.
응원단 드릴게요.
아, 여러분들, 제가 말 안 한 게 있는데 요즘 경이로운 소문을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근데 경이로운 소문 중에서 그 조병구 배우님 시즌 그 시즌 투, 시즌 원 때도 마찬가지로 막내 역할 하던 그 조병 조병규님이 옛날에 합복을 했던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이제 그 수리웨이 백억 달러, 이백억 달러 막 지금 춘추하는데 여러분들 저 그런 적 없습니다. 조병구님은 그런 적이 없어요. 알겠죠? 근데 이거 길 어떻게 한 방에 찾았냐고요? 아, 그냥 남들 감이죠.
이게 뭔가 그리고
근데 만약에 진짜 이렇게 피자 막 밟으면 안 돼요.
좋은 게 아니고 실제로 아, 나 이거 금 다 백 개는 먹어야 돼. 그래, 뼈에는 왜 발랐냐 아깝게. 이거 아깝다. 그래. 아, 뼈에는 왜 이렇게 발랐어? 아까워. 아, 그래, 걷어 먹어야지.
콜라 피자.
너무 아까운데 이거.
오빠 이게 뜯어 이게 뜯어 뜯어서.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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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다음은 일본 일본 스시 아닌가? 아, 스시가 한국어로 초밥이다. 오케이.
음, 야, 내일 금똥을 싸는구나.
마지막
내일 금똥을 싸는구나. 정말 말 그대로 황금변을.
지현가가 생일인데 안 주지도 않고.
어렵죠? 이거 안 어려워요. 아, 근데 봐봐요. 보통 이렇게 가면 안 된단 말이야. 이거는 고수들은 이렇게 가고, 어떻게, 초보는 어떻게 가냐면 이렇게 가요. 어, 어떡하지? 이게 모르겠 이렇게 하면서 떨어져. 그래서 저는 저기도 갑니다. 근데 왜 저 여기로 오냐고요? 아, 초보들 길로 한번 오는 거지. 다시 추억을 되돌리는 거지 뭐. 타임머신. 타임머신. 이렇게 껴서 가야 돼. 저게 가능할까 싶겠지만 네모네모 빔이나 네모네모 빔 맞은 캐릭터나 아니면 좀 뚱뚱한 캐릭터나 아니면 덩치가 큰 캐릭터, 키가 큰 캐릭터는 저게 안 됩니다. 반드시 저처럼 일반 캐릭터 이런 거 됩니다. 뭐 베이컨 이런 것도 괜찮아요. 여자 베이컨도 괜찮습니다. 다 마른 거는 괜찮은데 너무 마르면 그냥 저기 한 한번 쏙 지나가죠. 내가 꿀팁 알려줬으니까 더 대가를 받아야겠지? 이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이, 이 영상에 좋아요가 이십 개가 되면 내가 큐 앤 에이 한다. 물론 얼굴 안 됨. 제가 구독자 삼백 명이 되면 라이브 방송할 거거든요. 그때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진짜 좋겠다. 이거 왜 이렇게 안 올라가냐. 근데 노이님은 항상 스키비디 토일렛 반응을 해가지고 점프맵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왜 자꾸 떨어지냐고. 에이, 초보한테 보여주는 싶은 이렇게 이게 천천히 가면 안 돼. 빨리 가야 돼. 가. 초밥을 다 지나서 다음은 빰빠바밤빰. 음, 설마 빰빠바밤빰 쌀국수! 우와, 베트남 쌀국수! 이거 베트남 딱 색깔 쓰레기가 있네. 야, 아니 잠깐만, 이거 제작자님 이거 쓰레기가 있는데. 아이고.
자, 갑시다.
가보시지요.
지난번에 저희 강한나, 조종혁 씨 나왔을 때 했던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게임 기억하시죠?
어, 우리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이라는 팀 버전인데요. 수비팀에서 두 명이 출전하고요.
자, 진, 자, 이거 제가 이거 말없이 아, 여러분들, 와, 이거 진짜 너무 길어.
역할이고요. 한 명은 동요가 나오는 중에 소리에 맞춰서
과연 주 과연 꽃미남 늑대티비 이걸 깰 수 있을까?
공수 교대로 해서.